저는 개인적으로 운전이 참 무섭습니다. 원체 시야가 좁고 돌발 상황에서 대처하는 속도가 느리다 보니 시시각각 변하는 도로의 교통상황 속에서 차를 몬다는 사실이 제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고의 부담감을 떨쳐낼 수 있는 게임에서는 현실과 정반대로 과격하고 폭력적으로 운전을 하는 편이죠. 그래서 저와 같이 게임을 하던 지인들 사이에선 우스갯소리로 실제 제가 모는 차는 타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현실에서는 소극적이다 못해 환장할 수준의 운전기사이지만 게임에서는 미치광이 뺑소니범 그 자체인 저에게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은 참 낯선 존재였습니다. 아무래도 시뮬레이션 게임은 비디오 게임 특유의 오락성보단 현실과 체험에 더 중점을 두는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레이싱 게임에 재미를 붙이다 보니 차량과 관련된 게임들을 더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고 그 과정에서 이 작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리뷰할 버스 시뮬레이션 게임 버스 월드입니다. 과연 버스 월드는 플레이어에게 어떤 플레이 경험을 제공하고 있을까요? 인디게임으로서는 어떤 장점과 한계를 지니고 있을까요? 이 게임이 버스 운전이라는 본질에 충실하고 있을까요? 그것보다 저는 언제까지 시뮬레이션 게임 리뷰만 쓰고 있을까요? 오늘 리뷰를 통해 지금 이야기한 궁금증과 저의 감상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버스월드를 개발한 키쉬미쉬 게임즈는 인디 시뮬레이션 개발사로 알려진 게임 스튜디오로 버스월드 이전부터 메트로 시뮬레이터나 버스 드라이버 시뮬레이터 같은 작품들을 출시하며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발사의 배경은 필연적으로 신작인 버스월드의 태생적 한계를 맺는 결과로 작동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디 개발사라는 기술적 한계와 시뮬레이션이라는 제한된 소재는 스튜디오의 백 카탈로그 중복을 야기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버스월드의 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버스 드라이버 시뮬레이터는 버스월드와 소재나 비주얼적인 측면에서 크게 다른 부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신작인 버스월드는 자사의 작품인 버스 드라이버 시뮬레이터의 차별성을 두기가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문제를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버스월드는 개발사의 한계에서 비롯되는 태생적 한계를 게임 디자인의 차별화를 통해 극복하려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버스월드가 취하고 있는 차별화 중 하나는 바로 지역마다 제공되는 특색 있는 시나리오와 맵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버스월드는 현재 두 개의 다른 시나리오와 맵을 제공하고 있는데 바로 구소련 시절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와 현대의 중국 남부입니다. 이 둘은 각각 원전사고와 쓰나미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나리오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는데, 이는 전작이라 할 수 있던 버스 드라이버 시뮬레이터가 보여줬던 승객 수송의 목표를 넘어 구조작업과 버스의 고장이라는 게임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나리오 중간중간마다 버스 기사의 고유한 의무인 승객의 수송을 목표로 제시함으로써 버스 시뮬레이션이라는 본질을 잊지 않으면서도 기존의 운전 시뮬레이션과는 차별화된 목표와 연출을 전개해 나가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나리오의 특색은 또한 게임의 레벨 디자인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령 체르노빌 원전 사고를 배경으로 하는 시나리오의 경우 원전 사고라는 실제 역사를 묘사하기 위해 시대적 배경을 20세기로 설정하였습니다. 덕분에 플레이어가 버스를 운행해야 할 맵 디자인은 잘 정비된 현대의 도시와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임으로써 플레이어에게 색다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를 배경으로 하는 중국 남부 시나리오도 시간적 배경만을 현대로 하였을 뿐 공간적 배경은 도심지가 아닌 산과 바다를 낀 작은 마을을 선정함으로써 넓고 잘 포장된 도로 대신 비포장 도로에서 질주하는 버스기사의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버스월드는 승객의 수송을 넘어선 재해구조와 고장이라는 추가적 난관 아래 운전 시뮬레이션 장르에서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현대의 도심지나 포장된 도로를 배제함으로써 그 나름대로의 독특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확립했다 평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버스월드가 꼭 구급차 시뮬레이션이나 오프로드 시뮬레이션으로 변질된 것은 아닙니다. 이 작품은 어찌됐든 버스 운전을 메인으로 삼는 시뮬레이션 게임이며 그 사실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 버스월드의 게임 플레이는 잘 정비된 운전 메커니즘을 기초로 합니다. 운전은 현실에서의 그것과 마찬가지로 엑셀, 변속, 후진, 회전, 표시등 등이 모두 구현된 상태이며 이것들을 모두 운전석의 계기판과 같은 게임 UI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또한 운전석 내부와 마찬가지로 도로의 교통 상황을 세심하게 구현하여 그 깊이를 더합니다. 작은 규모이긴 하지만 도심지는 교차로와 신호체계를 구현하여 플레이어의 무조건적인 운전에 제약을 가합니다. 그리고 이를 감독할 충돌 판정 요소와 점수 시스템을 구현하여 플레이어로 하여금 이 게임이 오락성에 치중한 작품이 아닌 현실의 체험에 더 가까운 시뮬레이션 게임임을 지속적으로 상기시킵니다. 그렇기에 플레이어는 게임 진행 내내 차량과 변속기 상태, 도로의 교통 상황과 전후방 차량의 진입 여부 등을 세심하게 파악한 뒤 버스를 운행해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게임은 플레이어에게 지속적으로 도전적인 상황을 제공합니다. 모든 시나리오와 자유 모드의 게임 플레이는 정해진 시간 안에 목적지에 도착해야 한다는 기본 목표가 주어집니다. 차량 내 외부적으로 신경 쓸 사항이 무척 많음에도 불구하고 플레이를 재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덕분에 버스월드는 현실성에 치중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의 DNA를 잘 간직하면서도 도전적인 상황을 지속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시뮬레이션 특유의 루즈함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노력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의 특성까지 완전히 지워버릴 정도는 아니지만 말입니다. 버스월드는 기존의 운전 시뮬레이션 메커니즘을 충실히 따르면서도 게임 디자인 자체는 평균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독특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평가에 더욱 힘을 실어줄 요소가 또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시나리오에 포함된 연출의 존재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버스월드는 원전사고와 쓰나미라는 재해를 주제로 하는 시나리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나리오 구성이 재해에 직면한 버스기사가 구조를 진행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경우가 잦은데, 게임은 단순 텍스트로 해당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닌 별도의 카메라 워크나 성우의 연기, OST를 통해 게임 속에서 재해를 연출하여 사태의 심각성과 플레이의 당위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What? What's happening?
그러면서도 연출에 사용된 리소스를 그대로 방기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등장시켜 플레이 자체에 영향을 주도록 재활용하여 연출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영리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런 연출은 비록 오락성이 강조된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제한적이고 조악한 것이 사실이나 인디라는 환경과 장르의 한계를 고려해본다면 연출을 시도하고 그것을 게임 플레이에 적용하려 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놀라우면서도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고 도전에 이의를 둘 정도로 절대적인 완성도가 뒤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것이지 구현 자체는 나쁘지 않게 됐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출시된 버스월드와 얼리 액세스 출시를 예고한 메트로 시뮬레이터 2 이후로 개발사가 재난구호 시뮬레이션 게임 개발에 한번 도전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작품이 장점만 가득한 작품인 것은 아닙니다. 분명 아쉬운 부분이 존재했고 개중에는 이건 좀 심각하다라고 느낄 정도의 단점도 종종 눈에 띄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버스월드의 가장 큰 문제점은 기술적 한계가 너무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버스월드는 기본적으로 3인칭 시점을 지원하지만 가장 만족스러운 경험을 위해서는 1인칭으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1인칭으로 플레이할 시 실제 운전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시야의 제약이 발생, 운전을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시야 확보가 최우선 과제로 떠오르게 됩니다. 문제는 후방 시야 확보를 위해 설치해둔 사이드미러와 백미러에 비춰지는 오브젝트와 맵의 가시거리가 너무 짧다는 것입니다. 이는 거울이 아닌 플레이어의 눈에 직접 들어오는 전방의 가시거리와 심각하게 차이가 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꼭 상대적인 비교를 하지 않더라도 후방에서 다가오는 오브젝트의 표시가 너무 늦게 표시되기에 그 자체로 문제가 심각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운전에서는 사이드미러와 백미러 없이는 운전 자체가 불가능하기에 오락성을 강조하는 레이싱 게임에서도 사이드미러만큼은 제대로 구현을 하는 편인데, 시뮬레이션을 자처하는 게임에서 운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기술적 이유로 등한시한다는 점은 큰 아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문제라 할 순 없지만 사이드미러가 나왔으니 조금 더 말을 보태자면 1인칭 시점으로 게임을 진행할 경우 버스의 커스터마이징 여부에 따라 사이드미러가 사각지대에 편입되어 아예 확인이 불가능하다는 문제도 종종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이 개발자의 의도인지 아니면 실수인지는 모르겠으나 대개는 유저 편의성을 위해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는데 이 작품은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부족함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기술적 문제는 또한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줄 정도로 심각하진 않지만 몰입도를 종종 떨어뜨리는 결과로 작동하기도 하였습니다.
버스에 탑승하는 NPC들이 오브젝트를 뚫고 지나간다던가 충돌 판정과 물리효과가 최소한만으로 적용되어 있다던가 하는 부분들 말입니다. 이 작품이 현실을 그대로 화면에 옮겨오는 게임은 아니기에 크게 문제 삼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운전 및 버스와 관련된 부분에선 조금 더 디테일을 살려 몰입감을 높여줬으면 어땠을까, 기술적 한계가 있더라면 그것을 숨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번역 퀄리티는 한글이 프로그램에서 정상적으로 출력된다의 의미를 둬야 할 만큼 수준이 낮은 편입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지명 통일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고 오역이나 어색한 문장도 게임을 진행하면서 자주 발견한 바 있습니다. 전문 번역가를 고용한 것이라면 지명 통일조차 제대로 못한 형편없는 번역가를 고용한 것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엔 표현 자체가 직역이 많아서 그냥 번역기를 돌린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한글은 게임에서 정상적으로 출력되나 그 퀄리티는 결코 좋다고 장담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결론적으로 버스월드는 인디라는 개발사의 상황만 감안하면 괜찮게 즐길 수 있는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거기에 얼리 액세스 작품치고는 게임의 기본적인 토대도 모두 완성된 상태이기에 향후 업데이트 방향성에 따라 게임의 가치가 더 올라갈 여지도 충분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식 출시 전까진 제발 한국어 번역은 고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무튼 오랜만에 즐긴 레이싱 게임인데 괜찮은 만족감을 전달해줘 기뻤던 작품이었습니다. 이번 리뷰를 준비하면서 어느새 10월이 되었습니다. 9월까지 triple A 게임을 다룰 기회가 적어서 아쉬웠는데 이번 10월부터는 그 아쉬움을 조금이라도 날릴 수 있도록 더 많이 실력을 갈고 닦으며 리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월의 첫 타자는 슈퍼파워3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